이제 내가 기다리는 셔누의 표정이 온다 이제. 자, 기다리세요.
아! 나왔지, 나왔지.
너에게 좋은 남자가 아냐, 너에게 어울리는 사람 아냐, 난 네가
와, 와, 야, 장난 아니다. 야, 야, 장난 아니다. 야, 야, 맞아, 맞아.
멈출 때 이제 오죠? 자, 스탑!
오. 자, 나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저거 할 때 내 자신 너무 섹시하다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네. 아, 조금?
아, 조금.
제 종아리에 물개처럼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세요?
거의 가죽 바지처럼.
네, 가죽 바지처럼.
네.
저게 너무 섹시하네요, 저는.
저런 게 이제 디테일이죠.
와우.
저는 멋있게 한번 해줘. 한번 살려야지.
아,
어우.
오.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저 정말 듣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아, 나도.
뭔지 아시? 뭔지 다 약간 눈치 좀 보셨어요?
나랑 같은 생각일 거야.
해야? 이거 듣고 싶어요.
아, 아, 아 거기 거기 너무 좋아요.
해야? 아, 그거 되게 좋아.
아, 이게 제가 레코딩을 좀 열심히 했었는데 살짝 불러보자면
네.
언젠가 내가 말했지, 사랑하면서 왜 헤어지는지 모르겠다고. 우린 난 헤어질 거라고.
아, 잘한다.
네.
나 옆에서 듣는데 막 얼굴에 소름 돋았어. 녹아, 녹아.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와, 잘한다. 아, 이렇게 노래하는데 어떻게 안 반할 수가 있습니까?
현우 형이 안 된다는 건 안 된다는 거지.
선수가 안 된다는
와, 몸이 몸이 기가 막히네. 야, 형은 평생 래시가드만 입어라. 나, 나 어때? 나 몸 좋아 보여?
마음대로 보여.
오케이, 됐어.
나는? 너?
가슴밖에 안 보여. 우와, 달라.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야, 와, 지금 겁나 빠르네? 우와, 형 되게 잘한다.
상반신과 좋은 건 확대해서 봐야죠. 이, 이 등 갈라진 계곡 사이로 이 흐르는 인이어와 마이크선 참 바람직합니다.
손가락으로 한다고?
이야!
어, 멋있다. 와, 두
손가락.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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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손가락 굳었다.
두 손가락으로 한다고?
두 손가락으로
이거네, 정자세로 가네, 이렇게.
마지막에 진짜 그 착지는 진짜 도는 거보다 마지막 착지가 진짜 멋있어.
오, 나 소름 돋았잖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로프 그냥 하나 던지고.
아, 예, 예.
저는 올려줘. 형 이렇게 들어서 올려주지 마. 원배들이 심심하잖아.
오면 다 올려줄게.
이 팔뚝. 이 팔뚝 만, 만져보는 사람만 알 거야.
많이들 집착하더라고.
이 팔뚝 엄청 저만 저만 집착한 게 아니라 우리 아이엠씨 집착하시잖아요. <laughs> 약간 약간 뭐라 그럴까?
아!
이게 엄청 뭔가 단단한 것 같으면서
찰져요.
이 약간 밀 다들 얘기하는 게 잘된 밀가루 반죽 같아.
어, <laughs> 잘된 밀가루 반죽 같아.
오!
무거운 척했어? 무거운 척 안 했지?
그렇게 팔 한쪽에 하고 그게 누워있잖아? 몸무게를 너무 설레. 왠지 알아? 이렇게 할 수 있거든. 오케이. 뭔지 알지?
같이 방 썼었어.
형이 엄청 편해. 가지 않고 형 누워있으면 가지고 그냥 괜히 하면 옆에 누워보고 그래요. 나니까 안 하지. 나는 있잖아? 안 와도. 맞지?
그치, 그치.
봐봐. 아무도 안 와가지고.
아니, 뭐 서운한 거 있어요?
응?
아니, 서운한 거 없죠?
어, 어, 형한테 서운한 게 뭐가 있어, 내가.
셔누 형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맞아요.
그렇죠. 제가 거의 입에 달고 산단 말이에요. 제가 요새 셔누 형이 빠져가지고.
네네네. 음. 음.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셔누 형이 이게 자만해서인지 뭔지 익숙해졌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엔 아 그냥 고맙다 이랬는데 이젠 무시를 해요. 드, 들어놓고도
어?
아,
아, 지금 지금 네.
뭔지 이게
속상하죠.
속상할만 하네요.
어, 나는 난 셔누 형 자랑스럽기도 하고 기분 좋으라고 일부러 얘기하는 건데 이제는 그냥 물 마시면서 들어 그냥.
예, 예.
어.
네.
이야.
음악 주세요.
바로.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나 말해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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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어떻게, 어떻게 형, 나 어떡해. 어, 이거 뭐.
어, 사진 또 찍을래. 귀여워. 거기서 좀 멈춰.
네, 잠깐 스탑 해주시겠어요? 두두두 하면서 고개 할 때 부끄러웠어요? 안 부끄러웠어요?
아, 이것도 셔누 형이 자주 하는 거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약간 이거 고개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뭐랄까 이거 지금 곰돌이 같아. 지금 테디베어 같았어.
곰돌이에요, 곰돌이.
아니 그러니까 주헌이가 저쪽에서 하잖아요. 네. 나도 좀 저런 식으로 무빙을 줘야겠다.
좀 해야겠다.
음. 혼자서 막 해봤어요. 근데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 거야. 내가 하니까.
아, 내가 했을 때는?
음, 센스 있는 느낌이 아니라 갑자기 왜 저러지? 약간 이런 느낌.
짠 거예요 거기.
네, 거기서, 현장에 짠, 짠 거예요.
거기서.
이렇게 주는 것도. 자, 잠깐만.
방금 그, 그 표정과 요
뭐야
형, 그 페레로씨 까먹는 듯한 표정 뭐예요?
봐봐요. 민혁 이렇게 받았죠.
네.
주헌이 지나가면서 봤죠.
네.
좀 제가 이렇게 제가 집은 거예요.
그게 아니라 표정이 되게 하리보 같았어요.
뭔가 그
아, 왜 그래?
Yeah, always I kill. Fantastic, that's me, cause I slay. Top of the top, my level is A. 내 자신과의 싸움을 수차례 반복해. Let's just make a
여기에만 이렇게 딱 짭니다. 이렇게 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묻혀줘요. 그 다음에
<laughs>
구석구석.
표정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구석구석. 얼굴이 더 빨개졌어요 지금.
아유,
어디가 부? 어디가 부?